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십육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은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죄를 어떻게 해결할까? 입니다. 본문 로마서 육 장은 그리스도께 연합된 자가 어찌 죄의 종노릇 하겠는가? 법 아래서 정죄받는 자가 아니라 은혜 아래서 용서받은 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 뭐 우리의 몸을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자라고 독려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육 장 후반절에서는요, 법 아래인가 은혜 아래인가 라는 신자의 위치에 대해서 다시 논쟁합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이렇게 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죄의 문제에 대해 이 죄는 법 아래서 죄로 정죄되었다. 또 은혜 아래서 이 죄를 용서하게 되었다. 덮어주었다. 라는 어떤 결과적인 측면으로 접근한다면 오늘 십육 절부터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는 해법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어, 저는 이 부분을 죄에 대한 해법으로 보았는데요. 어, 죄라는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 이게 어디서 왔나, 또 왜 죄가 되나, 뭐 지금 이게 법으로 죄로 명명됐고 은혜로 용서받았다라는 어떤 결과적인 부분이 아니라 이 죄의 실제적인 해법은 사실 죄의 결과 처리 부분 말고 죄를 해결하고자 하는 근원적인 해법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해법은 누구의 종인가입니다. 어, 십육 절을 더 설명하면 사람은 누구나 자신에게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어, 그 주인에게 종속되는데, 그러면 너는 죄의 종이냐 또는 순종의 종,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는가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마치 이와 같은데요. 어, 몇 달 전에 저희 아내가 너무 머리가 아파서, 어, 두통약도 먹고 잠도 자고 쉬고 감기라고 생각해서 해봤는데 두통이 가시질 않는 겁니다.
어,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축농증이라고 했습니다. 어, 코가 많아져서 광대와 이마까지 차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두통이 수반되고 매우 힘들다고 하고 했습니다. 어, 열도 나고 그래서 축농증과 관련된 약을 처방받아 치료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물론 증상은 머리가 아프고 열이 나서 해열제를 먹고 뭐 이렇게 했는데 원인은 전혀 다른 곳에 있었던 것이죠. 이런 경우를 이미 다들 겪으셨는데요. 현상과 원인이 달랐던 거죠. 오늘 말씀이 이와 같습니다. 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마음속에 드는 참, 탐욕, 음란, 더러움, 시기, 질투, 증오, 분노 등의 감정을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 감정은 혹시 어, 다스려지지 않는 게 아닐까요? 옆 사람의 행동을 보면서 갑자기 화가 나는데, 또는 누군가 잘 되는 꼴을 보면 시기 질투가 확 밀려드는데 이게 애초에 없도록 다스린다는 것은 사실 모든 종교에서 고민하는 주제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로마서는 이 감정을 다스림이 아니라 감정의 주체인 우리가 죄인임을 기억하면서 그러면 신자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은, 우리의 태도는 합당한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셔야 한다는 말인 거죠. 그 감정에 매몰되지 않고 그 감정이나 생각이나 상황이 실제 죄로 옮아가지 않도록 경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를 말한다고 보시면 한결 우리의 연약함을 해결하기가 수월해질 듯 합니다. 결국은 누가 주인인가의 문제입니다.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일어날 때 그 생각을 키울 것인가 멈출 것인가, 내가 주인이 되어 내 감정이나 생각을 더 크게 만들 것인가, 또는 내가 주인이 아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께 내 삶의 주도권을 내어드리면서 말과 생각과 행동을 멈출 것인지. 그렇다면 일어나는 생각이 문제는 아닌 거죠. 그 다음의 반응이 문제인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가 내 머리 위를 날아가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내 머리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 몰려드는 생각과 유혹의 상황과 세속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그걸 다 막을 수 있는가? 네, 네, 불가합니다. 노력은 해야겠죠. 맞서보기는 하겠죠. 하지만 연약한 나 스스로 그 일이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혹시 여전히 내 안에 몰려드는 죄 때문에 우리가 혹시 힘들어하고 있다면, 그래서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세상에 채이고 휩쓸리고 있다면 지금 멈춰서 내 주인이 누구이신가 먼저 점검하셔야 합니다.
죄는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주인님이 싸우시게 해야 합니다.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가 의에게, 그리스도에게 종이 되었음을 선언하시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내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아멘. 죄에서 해방되었는지 내가 스스로 잘 감이 안 오신다면 지금 내가 누구의 종으로서 행동하고 있는가를 살피시면 됩니다. 분명 십중팔구 내가 어떤 상황인지 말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필히 신자는 그리스도가 주인 되셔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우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하기를 준비하는, 그래서 주께 속한 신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